오늘의 주인공을 찾아간 곳은 전라남도 무안군. 이곳에서 특별한 차가 나타난다는 제보를 받고 바로 출동했습니다.
다닌다 그랬는데 왜 안 나오지?
그저 평범한 차들 뿐인데요.
어? 저거!
드디어 나타난 것 같습니다.
어, 저거, 저거 완전 옛날 건데?
나 홀로 팔십 년대를 달리는 듯한 빨간 차 한 대가 지나가는데요. 순식간에 지나간 차를 놓칠세라 재빨리 따라 출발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도심에 나타난 올드카 한 대. 추격전 끝에 드디어 따라잡았습니다. 그 정체가 궁금한데요.
아니, 선생님.
어, 예, 안녕하세요.
어, 이 빨간 차가 선생님 차예요?
네. 어, 예, 제 차입니다.
아니, 이거 완전 옛날 차잖아요.
이게 바로 그 드론을 보셨을라나? 포니라고 합니다. 이 차가 포니예요.
오늘의 주인공 추억 수집가 공주빈 씨. 대한민국 제일 호 국산차이자 최초의 수출차 포니 기억하시나요? 그 뒤를 잇는 포니투가 바로 주인공의 차입니다.
포니투 카나다 상륙.
그 당시 포니 광고 한번 볼까요?
한 적응 테스트와 미국 카스판 안전도 테스트에 당당 합격한 포니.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포니투 사길 잘했죠?
그럼 안전도로 보나 성능으로 보나 역시 포니투지.
멋있고 경제적인 최신 모델을 오르지 않은 가격으로 드립니다. 자동차.
하지만 이보다 더 놀라운 것이 있다는데요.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아니, 선생님, 이게 한 대도 아니고 되게 여러 대가 있네요.
아, <laughs> 예, 제가 좀 자동차를 좀 좋아하는데요. 특히 클래식카, 포니 좀 많이 좋아해요. 그래서 색깔별로 좀 여러 대를 보유하고 있어요.
오색 찬란한 빛깔 뽐내며 서 있는 올드카들. 가만히 서 있어도 클래식한 향기를 내뿜는데요. 타임머신 타고 과거로 떨어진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이 빨간색 포니가 수집의 시발점이 됐다는데요.
이십여 년 전에 그 저랑 아주 좋아하는 선배님께서 형님이 타던 차예요. 근데 그 차를 좀 옆에서 쫄랐죠. 형, 나도 이거 한번 타보고 싶어요 라고 해서 그때 저에게 처음 인연이 된 게 이 빨간색 차입니다. 그래서 저도 추억이란 단어를 좀 알게 되었고, 또 직업도 선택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수집도 좀 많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행사 진행자로 활동 중인 주빈 씨. 혼자 행사를 다니며 외로웠던 시간을 올드카가 꽉 채워줬다고 합니다.
차 내부도 그 시절 그대로 유지 중이라는데요.
요즘은 다 오토매틱이고 유리창 문 여는 것도 그런데요. 지금은 이렇게 돌리는 걸로, 예전에는 네, 이제 도어 캐치라든지 이런 부분.
아, 이거 기억나요.
기억나시나요? 힘들게 돌렸던 회전식 손잡이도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차량 계기판에 속도계와 알피엠 게이지가 있는데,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속도계와 시계가 붙어져 있습니다.
네.
이쪽이 알피엠 게이지가 아니라 시계예요.
이게 뭐예요? 시계?
시계.
시계도 이게 돌아가는 아날로그 시계네요.
네, 아날로그 시계.
디지털도 아니고. 이거 그래도 저 뭐 에어컨이에요? 저 옆에 저거는?
자, 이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에어컨이 없습니다.
아, 에어컨 없어요? 저거 에어컨 아니에요?
예, 그냥 외부 바람이 들어오는지 아니면 내부 바람으로 쓸 건지
수동 변속기, 일명 스틱과 추억의 카세트 플레이어도 있는데요.
조정 한번 해드릴까요?
올드카에서만 느낄 수 있는 수동의 매력 뿜뿜.
요즘 감성 감성 혹은 갬성 갬성이라 그러잖아요. 클래식카를 탄다는 것은 남자들의 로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포니를 탈 때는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아, 이게 천장이 높지가 않네요.
어, 키가 백칠십오부터 이제 천장이 머리가 닿아요.
네.
머리 닿으면 은근 기분 좋겠는데요. 레트로 열풍에 빠질 수 없는 차가 또 있습니다. 바로 스텔라.
이 차는 스텔라라는 차예요. 그때 당시에 이 차가 택시로 가장 많이 나왔었고, 또 팔십팔 올림픽 때 가장 히트를 찬 차고, 그래서 팔십팔 스텔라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좋은 차는 많은 분이 알아줍니다.
응? 다 스텔라잖아.
많은 분이 타는 차, 스텔라.
이 스텔라는 다른 용도가 또 있다고 합니다.
이 차량은 그냥 이제 제 취미상 그 제가 추억의 동네를 하나 만들어 놨는데 그쪽에 이렇게 세워 놨는데 거기다 이게 택시 뚜껑 하나 얹혀 놓으니까 많은 분들이 또 사진을 찍으시거든요. 그래서 그 동네에 세워놓은 차예요, 제가.
추억의 동네요.
어, 예, 추억의 동네.
대체 주빈 씨가 말하는 동네 정체는 뭘까요? 어떤 추억들이 모여 있을지 기대를 품고 한달음에 달려가 봤습니다. 이곳은 영화 천구백팔십칠의 촬영지인데요. 그 당시 모습과 정말 똑같지 않나요? 학창 시절을 테마로 만든 주빈 씨만의 전시실. 이 모든 소품들은 주빈 씨가 직접 하나하나 수집했다고 합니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소품들도 하나하나 하나 제가 좀 영화 같은 거 보면서 피노키오 책상이 나왔으면 그 피노키오 책상을 똑같은 모델은 아닌데 일부러 막 찾으러 다녀가지고 그거 하나 찾고, 또 거기에 마이마이라는 워크맨이 나와요. 이제 일부러 그런 거 하나씩 찾고, 썬데이 서울 티비 가이드, 이 공간을 찾아오신 분들이 야, 이런 것까지 다 해놨네, 그런 말 들으면 마-, 매우 뿌듯하죠.
추억의 과자와 장난감, 그리고 복고 감성하면 빠질 수 없는 검정 교복까지 있습니다.
이 교복도 선생님이 그러면
예, 여기 있는 교복도 다 제가 <laughs> 준비해놨습니다.
어.
저보다 한 오, 육 년은 더 올라간 세대인데 모자를 또 이렇게 딱 삐딱하게 쓰고 또 마스크를 써가지고 폼이 안 나오는데요. <laughs>
주빈 씨 덕분에 추억여행 제대로 했습니다. 그런데 어쩌다 추억의 물건들을 전시까지 하게 됐을까요?
처음에는 수집한 물건을 집에다가 놔두고 조그마한 창고에다 넣어놨는데 많은 사람들하고 좀 공감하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내 컨셉과 맞는 동네를 찾아서, 어, 그 공간을 좀 빌려서 전시를 해놨더니 좀 많이들 좋아하세요.
미처 전시하지 못한 물건이 남아있다는데요.
여기가 제 보물창고입니다.
아직 공개되지 않은 주빈 씨만의 비밀 공간, 추억의 창고인데요. 종류도 크기도 다양한 수집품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전자제품들로 해서 라디오 티비.
이야.
네, 이게 요즘 다 스마트폰으로 보잖아요. 이게 이동형 티비였어요.
아, 지금 스마트폰 역할을 하던.
네, 포터블 티비라 해가지고 안테나 잡고 이렇게 주파수를 돌려서 나오는 거.
아, 안테나도 나오고요. 예. 버스가 어,
이 액자 속엔 어린 시절의 추억이 가득 담겨 있는데요. 정리하는 데만 석 달이 걸렸다고 합니다.
모으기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요.
뭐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고 벌써 횟수로 한 십구 년째 수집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정도 물량이 나오는 것 같죠. 한 번씩 이동할 때, 이사할 때 좀 많이 힘들긴 해요.
창고를 나와 또 다른 차로 향하는 주빈 씨.
이 차는 또 뭐예요?
어, 원래는 하얀색의 웨딩카였어요. 그런데 웨딩카 시즌이 끝나고 나서 저에게 왔는데 튀고 싶기도 하고 좀 역시 즐거움을 주고 싶어서
근데 그 폰이나 이런 거 안 타고 가시고 지금 이 차 타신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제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좀 아주 특별한 분을 만나러 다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분을 만나러 가려고 타고 가려고요.
특별한 사람을 만나러 향한 곳은 보성. 득량역 앞에 한 다방. 이곳에서 만날 사람은 과연 누굴까요?
엄마! 네, 저 왔어요.
아이고, 우리 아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마스크는?
마스크 얼른 써야 된다.
<laughs> 이 공간이 지금 이제 사십사 년 됐거든요. 사십사 년째 운영을 하고 계시는, 어, 저희 엄마 운영하시는 행운다방이에요.
사십사 년째 득량역 앞을 지키고 있는 다방. 이 다방 단골 메뉴 쌍화차도 그 시절 그대로입니다.
이게 추억의 쌍화차인가요?
네, 추억의 쌍화차. <laughs>
아드님도 추억, 어머님도 추억이네요.
네. 아들님 이런
근데 어릴 때도 이렇게 옛날 거 이렇게 주워오고 그랬어요?
나무깽이 하나라도 구루마에서 떨어지면 그걸 주워갖고 오네, 집에를. 나무 할서 불 때는 부엌에 불 뗄 때지. 그러면 이게 소 구루마가 가면은 솔갱이가 떨어져. 그러면 그걸 다 주워갖고 온다니까. 그리고 그리고 주운 걸 참 좋아했어. 그러니까 참 살림꾼이다.
근데 뭐라고 안 하셨어요?
살림꾼이다겠지, 살림꾼.
이 다방 역시 주빈 씨가 수집한 추억의 물건들로 꾸몄다고 합니다.
맨날 아들이 막 이런 옛날 고물들, 나한테는 고물이고 지한테는 보물이었나 봐요. 매일 이런 걸 수집해가지고 놓고 놓고 하더만은 이제 이 거리가 활성화가 되는 것 같아.
처음엔 쓰레기인 줄 알았는데
쓰레기, 고물, 나한테는 고물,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은?
지금은 보물.
아, 서- 어머님한테도 지금은 보물?
보물이지, 보물.
득량역 앞 골목을 추억의 거리로 바꾼 것도 주빈 씨라는데요. 이렇게 거리를 조성하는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은 소소하게 수집을 하지만 조금 더 여유가 된다면 좀 더 많은 양의 수집을 하고 싶고, 많은 사람들과 추억을 공유할 수 있는 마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마을 기획자가 되고 싶어요.
추억을 선물하는 주빈 씨의 꿈 응원하겠습니다.